네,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차트 분석해주는 3월 트레이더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평생 무료로 운영하는 리딩방 링크 올려놓았으니까 혹시라도 같이 매매하실 분들이나 이제 제가 준비하는 시황 차트 분석 그런 정보 받아보실 분들은 꼭 제가 운영하는 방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정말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금요일 7월 14일 미국 시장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 어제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하나 나왔죠. 6월 CIP 지수가 전년비 9.1% 상승을 하면서 1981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한 부분이고요. 그렇게 이제 캐나다 같은 경우도 1%포인트 금리 인상을 하면서 1998년 이후 최대폭을 기록하는 모습이 나온 부분이죠. 그렇게 이제 미국 3대 지수 전부 다 혼조세로 마감을 한 부분이고요. 시장이 큰 이슈 없이 예상된 시황대로 흘러갔기 때문에, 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죠. 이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현재 CPI는 약간 좀 과대평가가 돼 있지 않았나, 현실 반영을 못한다고 얘기를 하면서 현재 유가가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 아직 CPI 그 소비자 물가 지수는 유가 하락분을 미반영했기 때문에 9.1%를 상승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면서 현재 크게 우려할 만한 수준은 아니다라고까지 얘기를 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CME 같은 경우 7월 현재 0.75% 금리 인상이 대세로 잡아졌고 거의 확신을 가지고 있는데 7월 중에 1% 금리 인상 가능성을 7%의 확률에서 현재 75%까지 증가를 하면서 이 1% 금리 인상에 대한 그 생각까지도 해야 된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부분입니다. 이 금리 인상이 가장 큰 화두로 올라설 것 같고, 이제 미국 바로 가까운 나라죠. 굉장히 가깝고 친한 나라인 캐나다에서 1% 금리 인상을 했다라는 것이 어떤 식으로 스노우볼을 굴러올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정말 말 그대로 이제 한 10일 정도 남았는데 10일 후에 미국에서의 금리 인상이 어느 정도 할지, 원래 시장의 대충적인 예상은 0.75%인데 갑자기 이제 1%의 금리 인상 가능성도 염두를 해줘야 될 것 같으니 앞으로 시장이 약간 좀 혼조세로 마무리 지을 거로 판단이 들고요. 지금 금요일 9시 반 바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예상한 대로 어제 흘러간 부분이었고요.
제가 이 부분에서 영상을 찍었었죠. 이 부분. 이게 1시간 봉인데 제가 이 지지 라인이 강하게 이탈이 되는 순간 아래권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이면은 이 지지 라인이 저항 라인이 될 수 있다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저항 라인을 확인했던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제 같은 경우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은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저항 라인에서 매도를 잡고 매매를 진행하다 보면 이 숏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 이런 식으로 저항 라인에 닿을 때쯤 매도로 트레이딩을 진행을 한다면은 충분히 좋은 모습이 나올 수 있었다 라고 어제 드린 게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이 부분에서 이 부분 숏 하락분이 굉장히 크죠. 거의 이제 비트코인이 3%가 이제 4% 가까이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이 부분을 만약에 레버리지 20 정도만 썼더라도 80% 가까이 수익을 날 수 있었던 부분이고, 그렇다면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롱을 진입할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또한 이런 부분, 이 지지 라인이 확인되는 순간 이 전저점에 대한 지지 라인을 강하게 지지하는 순간 이런 식으로 슈팅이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앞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변곡점을 도달하기 전까지는 충분히 박스권 매매로 매매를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전저점의 지지 라인이 굉장히 강하게 나온 만큼 이 앞전에 있었던 저항 라인을 강하게 뚫어주면서 현재는 이제 지지 라인으로 다시 한번 변경됐다라는 걸 볼 수 있죠. 금일 오전부터 강하게 상승하던 가격대가 현재 이 2만대를 지지하는 모습이 강하게 나오면서 시장에서 어느 정도 이제 다시 한번 20K를 지지했다라는 믿음을 갖게 한 뒤에 이 앞전 저항 라인과 이 현재의 지지 라인 사이에 박스권으로 진행을 하면서 이평선들이 수렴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렇게 된다면 이제 볼린저 밴드 같은 경우도 큰 이탈 없이 가운데를 유지를 하겠죠. 이런 식으로 긴 횡보장이 올 것 같은데, 이런 시장에서도 이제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을 하자면은 많은 매매보다는 이런 식으로 바닥권 지지 라인이 확인되는 부분에서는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또한 이 윗 부분 저항 라인에서는 매도의 관점으로 바라보면서 매매를 하신다면은 충분히 여러 번의 기회가 올 것이라고 판단이 들고요. 이 이후, 이 변곡점이 지난 이후부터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추가적인 상승 조정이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그 이후에는 아직까지 뭐 금리 인상에 대한 이슈라던가 인플레 우려, 이 앞전 비트코인 가격대의 하락 추세가 이 상승 추세보다 훨씬 더 강하기 때문에 이 하락 추세를 단번에 상승 추세로 돌리기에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런 하락 추세에서 현물 투자로만 가지고는 투자 수익 내기가 굉장히 어렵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대로 코인 선물이 투자에 대한 대안 방법이 될 수 있다 라고 보고요. 이제 뭐 주식 선물이나 해외 선물 옵션 같은 경우도 있겠지만 우리나라 금융시장 같은 경우 워낙 규제도 심하고 거기다가 진입 장벽도 높기 때문에 예를 들면 뭐 교육 시간을 60시간 이상 들어야 되며 거기다가 증거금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죠. 큰 금액, 한 계약당 3천만 원 정도로 필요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너무 리스크가 크죠. 잘 모르는 시장을 어떻게 그런 큰 시드로 진입하는 것 자체가 넌센스이기 때문에 요즘에 해외 선물 대여 계좌 같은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대여 계좌 같은 경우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먹튀의 위험도 있고 또한 이제 불법이고 사설 거래소이기 때문에 도박죄로 들어가기 때문에 차라리 그런 것보다는 아직까지는 합법적인 코인 선물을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이런 식으로 오늘 10시에도 제가 이 금일 트레이딩 관점과 시장 상황, 그리고 금일 같은 경우 매매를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냐에 따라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요. 혹시라도 도움이 되셨더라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